편성을 다 해놨는데 이제 우리 은행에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손님 오신다. 환영 메시지 띄워놔라. 그러면 이제 그 편성표를 다 무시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하나 등록을 해놓는 거예요.
음,
여기다 내가 이제 뭐 이걸 하나 등록을 해놓으면 이게 만약에 그 저 뭐야 이게 그 welcome 메시지면은 여기다가 이거를 하루만 이렇게
welcome 기능이면
예,
해놓으면 얘가 override가 저 new plan을 이제 override 해버리는 거예요.
먼저,
그 내가 편성한, 예를 들면 내가 손님이 2시간 동안만 온다 하면 12시부터 2시까지 편성을 요걸 해놓으면 이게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무시되고 얘만 나와요. 그 시간 동안에는.
음,
그렇게 편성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스케줄 플레이라는 거는 아까 그거는 계속 반복되는 그런 구조잖아요.
예, 예,
시간과 관계없이 아침에 시작하면 뭐 저녁까지 계속 반복되잖아요.
네, 네,
얘는 내가 언제 나와라를 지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.
음,
언제부터 언제. 그러니까 2시, 그러니까 7월, 아니 2월 20일 정확히 1시에 요게 나와라.
몇 시부터,
음,
그리고 얘가 막 1시간짜리면 1시간 나오고 탁 없어지면 다시 돌아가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이제 주로 사내 방송이라 그래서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업무를 시작하기 전과 업무 끝나고 나서 직원들 대상으로 교육을 해요.
음,
그러니까 이런 편성 업무가 돌아가다가 편성된 게 돌아가다가 뭐 상품 교육이나 예절 교육 할 때는 이제 그게 딱 그 시간에 켜지는 거죠.
음,
그게 이제 그 하는 거고, 하나은행은 1년에 4번 생방송을 하거든요. 그 본점에서 생방송하는데 그것도 이 스케줄 플레이로 하는 거예요. 언제 어느 시점에 생방송을 탁 트는 거죠.
음,
그럼 이제 저희 setup이 저희 store and play를 하거든요. 네트워크에 붙어서 데이터를 받아놓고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내부에서 돌다가 이제 생방송 시간이 되면 생방송 서버에 딱 붙어서 스트림을 받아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저희 목표로는 3월 말까지, 마찬가지로 3월 말까지 캐주얼 캐스팅이라고 그래가지고 휴대폰으로 그냥 아무 데서나 생방송을 할 수 있는 걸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이제 내가 휴대폰을 가지고 이제 뭐 생방송을 해야 되겠다.
음,
그럼 내가 탁 생방송 시작을 하면은 모든 단말기들의 스케줄이 생방송으로 넘어가요.
음,
그럼 뭐 내가 이제 뭐 우리 행사 같은 거 할 때 찍으면 그냥 바로 생방송이 나오고, 교육 같은 거 할 때, 뭐 그래서 미용실에서 원장님이 막 이렇게 하시면 그거 다 찍고 있으면은 이제 그 직원들한테 교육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구글 글라스가 나오기 기다리고 있어요.
음, 음,
글라스가 나오면 이제 찍으면서 말하면서 하면은 그게 다 임직원들한테 생방송이 되니까 그런 형태로 그 캐주얼 캐스팅을 아무 데서나, 지금은 하나은행에서 생방송을 할 때 거의 뭐 대형 장비들 들어가고 인코더 들어가고 뭐 카메라 스위처 들어가고 막 난리가 나게 하거든요.
네, 예,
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좀 편하게 하자는 거죠. 아무 때나 휴대폰이나 타블렛이나 들이대고 뭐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조금 관심을 갖는 게 직원들이 내가 할 말이 있다든지 내가 뭐 잘하는 상품 판매에 대한 노하우가 있다든지 이럴 때 그냥 딱 편성해갖고 그때 그냥 바로 휴대폰 같은 거 내가 보면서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캐주얼한 캐스팅, 라이브 캐스팅을 이제 적용이 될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요소 요소에 보면 재밌는 기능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게 이제 편성이고, 그리고 편성이 지금 이제 그냥 일반적인 시퀀스 편성, override, 스케줄, 그 다음에 VOD가 있는데 아직 VOD 적용은 안 했어요.
예.
필요할 때 넣기 위해서.